자, 다음과 같이 2차 부등식이 실수 k의 값과 관계없이 항상 해를 갖도록 하는 실수 p의 범위는 다음과 같다라고요. 그랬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은 이라고 하는데, 자, 그럼 생각을 해볼게요. 이 2차 부등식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x, 6x 플러스 5가 kx 마이너스 kp 이하. 그럼 넘겨보면 x제곱 마이너스 6 플러스 kx 플러스 5 플러스 kp가 0 이하인데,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건 이게 해를 갖는다라는 건 뭐예요? 판별식이, 즉 6 플러스 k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5에 마이너스 4에 5 플러스 kp가 항상 0보다 이상이 된다라는 거고, 이를 전개하면 어떤 식이 나오냐? K제곱 플러스 12k 플러스 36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4kp. 이건 뭐예요? K제곱 플러스 4로 묶으면 3 마이너스 pk 플러스 16이 0 이상인데, 이게 지금 실수 k의 값과 관계없다라는 건 이 2차식이 항상 0 이상이 된다라는 거잖아요. k에 대한 2차식이. 그럼 여기서 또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때의 판별식, dk에 대한 판별식이 그럼 어떻게 된다? 반드시 0보다 미만이어야 k값과 관계없이 모든 k에 대해서 항상 0 이상이 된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고, 이 dk는 지금 k의 계수가 2 곱하기 2의 3-p니까 어떻게 변형된 식으로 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겠죠? 즉 전체 제곱 빼기 16과 같이. 근데 이게 0보다 미만이다라는 건 2의 3-p의 전체 제곱이 16보다 작다. 근데 16이 4의 제곱이니까 2의 전개해보면 6-2p가 4와 마이너스 4 사이다. 그러면은 첫 번째 확인해 볼 건 2p가 10 사이, p가 5 미만. 두 번째 2p가 2 초과, p가 1 초과. 그럼 이 둘을 합치는 p의 범위는, 여기 부등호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실수했네요. 그럼 p는 1 이상 5 이하가 되면서, 그럼 전체 우리가 알고 싶은 알파와 베타는 1과 5가 되죠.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1 플러스 5니까 얼마? 6이라는 답을 가지구나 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